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스 낚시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목적지는 경산에 있는 시민운동장이고요. 교통편을 간단하게 소개하면 대구 시내버스 814번을 이용하면 됩니다. 버스 정류장 위치는 대구 범어네거리 부근에 있고요. 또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동대구역에서 내려서 시내버스 814번을 이용하시면 경산에 있는 시민운동장 쪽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정류장은 경일대 정류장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영양군 농특산물
1번은 이름이 뭡니까?
그래요?
버스 안에 도착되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경일 호산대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구오리 건너입니다.
네, 방금 경일대 정류장에 도착했고요. 대구 동대구역 기준으로 경일대까지 버스로 이동하는 시간은 대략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히 배스 채비를 조립하고 잠깐 소개하고 포인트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대구 경산시민운동장 배스 포인트 초입인 대부잠수교에 도착했습니다. 좀 전에 경일대 정류장에서는 걸어서 5분도 채 안되는 거리고, 여기서부터 하류로 도보로 한 3, 40분 계속 걸어 내려가면서 배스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사용할 채비를 간단히 소개하고 다시 포인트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채비는 바다에서 사용하는 에깅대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릴은 한 2500번대 릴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루어는 가볍게 탐색 정도만 할 생각이어서 수초에 잘 걸리지 않는 spinnerbait를 사용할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한번 연습을 해볼 fake 영상, fake 드론샷에 사용할 폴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길이가 약 한 3m짜리고요. 제가 아직 드론 구입 전이라서 이렇게 3m짜리 폴대와 끝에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고프로 10 카메라를 폴대 끝에 장착해서 드론으로 영상을 찍는 듯한 그런 효과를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이 얼마나 잘 나올지는 지금부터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대구 잠수교 부터 하류 쪽으로 포인트를 잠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대부교 바로 위쪽에 벌써 배스 낚시 즐기시는 분들도 보이고요. 오늘 날씨는, 대구 날씨는 지금 오늘이 4월 10일인데 거의 초여름 날씨입니다. 지금이 한 2시 반 정도, 한 오후 3시쯤 시간이 되었고요. 날씨는 배스 낚시하기에는 아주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자, 오른편으로 보시면 대부 잠수교 밑으로 금호강이 흐르고 있고요. 그 다음 잠수교까지 천천히 걸어가면 대략 한 3, 40분 정도 구간이 됩니다. 쭉 한 반 이상 지나가서 둔봉처럼 보이는 배스 포인트가 나오는데, 오늘은 거기까지 이동한 다음에 연안 쪽에 있는 둔봉 포인트에서 spinnerbait로 잠깐 탐색하면서 배스 얼굴을 구경할 수 있는지 낚시는 오늘 간단히 그 정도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럼 여기 대부 잠수교 아래쪽에 있는 연안 쪽에 위치한 둔봉 포인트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대부 잠수교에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도보로 하류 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우리가 흔히 시민운동장이라고 그러는 곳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뒤편으로 보이는 곳이 경산시 하양읍에 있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경산시민운동장 장소고요. 앞에 주차장도 보입니다. 자, 상류 쪽으로 잠깐 모습을 보면 저 위쪽에 경일대와 호산대 건물이 보이고요. 그 도로 맞은편 쪽이 대부 잠수교였고, 거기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지금 이 길을 따라서 하류 쪽으로 지금 내려왔고요. 이렇게 내려오면 우측편에 경산 시민운동장이 보입니다. 자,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볼 포인트는 여기가 아니라 이곳에서도 대부 잠수교에서도 사람들이 낚시를 좀 즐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시민운동장 맞은편 포인트에서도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오늘 어느 포인트로 갈 거냐 하면 시민운동장 여기서 우측에 보면 이렇게 펜스가 녹색 펜스가 보이는데 이 펜스를 따라서 한 10분 20분 더 도보로 내려가면 이 펜스가 끝나는 지점이 나옵니다.
거기 우측편에 보면 연안 쪽에 폭이 좁은 둔봉 포인트가 보이는데, 오늘은 그 둔봉 포인트로 이동해서 낚시를 잠깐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럼 둔봉 포인트로 이동하기 위해서 여기 펜스가 끝나는 지점까지 한 10분에서 20분 더 도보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경산 시민운동장에서 실제로 걸어보니까 뭐 잠깐 한 5분 정도 하류 쪽으로 내려오니까 연안 쪽에 벌써 둔봉 포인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둔봉 포인트가 걸어서 대략 한 5분에서 10분, 15분 정도 쭉 걸어가면서 이어져 있는데, 약간 높은 샷으로 전경만 영상에 잠깐 담아 보겠습니다.
I feel so comfortable with you. I feel like
네, 여기는 좀 전에 경산 시민운동장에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도보로 하류를 따라서 내려와서 연안 쪽에 있는 둔봉 포인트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자, 뒤로 보시면 둔봉이, 연안 쪽에 둔봉이 폭도 넓지 않고 적당하고 또 물살도 적당해서 많은 분들이 배스 낚시도 즐기고 있고 또 잉어 낚시도, 붕어 낚시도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 자, 포인트를 잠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이 연안 쪽의 둔봉이고요. 더 먼 쪽으로는 금호강 본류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상류 쪽 모습을 잠깐 카메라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잉어 낚시 하시는, 붕어 낚시 하시는 분도 있고요. 제가 어제 토요일 날 잠깐 오후에 답사를 왔었는데, 토요일 날은 지금 연안 쪽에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자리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밤 낚시도 즐기고 아마 밤새도록 붕어 낚시를 즐기고 오전 피딩 타임까지 즐기시고 아마 철수를 하신 것 같고요.
지금은 일요일날 오후 무렵인데 붕어 조사님들은 많이 철수를 하셨고 그 자리에 배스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와 계시네요. 자, 잠깐 둔봉 쪽 상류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연안을 따라서 폭이 넓지 않은 둔봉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배스 낚시하기 딱 좋은 포인트고요. 대구에서는 런커 포인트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저는 런커를 아직 못 잡아봤습니다. 저는 아직 초보라서 오늘 탐색하면서 한 마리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아래쪽 둔봉 쪽으로, 둔봉 포인트 쪽으로 이동을 해서 저도 잠시 spinnerbait로 탐색 정도 하면서 오후 한두 시간 정도, 뭐 아니면 짧게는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잠깐 낚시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자, 해를 보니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해가 남아 있는 것 같네요. 자, 포인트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경산 시민운동장 배스 포인트 연안 쪽에 둔봉 포인트 쪽으로 내려와 봤습니다. 자, 둔봉 포인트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쪽이 둔봉 포인트 하류 쪽입니다. 대부 잠수교에서 한 15분에서 20분 도보로 내려와서 도착한 곳이고요. 연안쪽 둔봉 포인트는 이렇게 보시면 폭도 그렇게 넓지 않고 적당하고 물살도 그렇게 세지 않고 낚시하기 아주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상륙조 모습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둔봉 포인트가 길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자, 연안 쪽에 지금 붕어 낚시 하시는 분도 보이고 또 해가 질 무렵인데 마지막까지 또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도 보입니다.
자, 여기 경산 시민운동장 포인트는 대구 지역에서는 런커 포인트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참 날씨도 좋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날씨에 바람도 선선히 불고 낚시하기 아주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도 이렇게 도시 부근에 이렇게 좋은 포인트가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대구 배스 포인트로 유명한 경산시 하양읍에 위치한 경산시민운동장 배스 포인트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낚시 수준이 아직 초보 수준이라서 낚시를 잘하는 모습을 담기보다는 낚시 갈 때 즐거운 기분, 또 낚시터의 분위기 이런 걸 담아보려고 영상을 많이 찍어봤습니다. 자, 날씨도 지금 3월을 지나서 4월달인데 대구는 초여름같이 낮에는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낚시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3월, 4월, 5월달 봄 시즌에 여러분도 가까운 배스 포인트 많이 찾으셔서 손맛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그만.